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똥남입니다.
네, 지난번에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책 리뷰를 했었어요.
네.
여기에 저희의 이제 경험담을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음, 지난번에 똥남님이 저에게 이런 조언을 하셨습니다. 결혼식을 준비하기보다 결혼을 준비하는데 집중해라.
본질을
네.
중요시한 비유였습니다.
네. 네. 유튜브 촬영하면서 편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수고스러우니까 재미가 점점 떨어져서 똥남님이 저에게 유튜브 영상 본질에 집중하고 그 외에 형식적인 거에 너무 매몰되지 말라라고 하신 조언이었어요. 그래서 그 조언대로 진짜 편집 하나도 하지 않고 영상 녹음본만 촬영해가지고 올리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재밌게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재미를 느끼면서 하고 있어요.
다행입니다.
네, 디아워스 유튜브 촬영본을 올렸는데 제가 생각해도 참 흡족합니다. 아주 디아워스 <laughs> 그,
네, 저도 읽었는데 저도 들었습니다.
예.
정말 좋은 리뷰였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개인적으로 굉장히 깊이가 있고 그 작품을 제대로 이해해서 어, 한 리뷰가 아니었나.
저도 책을 읽기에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 리뷰를 듣고 다시 한번 읽으니까 좀 이해가 쉬웠습니다.
네. 그래서 더 재밌게 촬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본질에 집중을 하고 그 형식적인 부분을 많이 쳐내니까 어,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더 재밌게 촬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다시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라는 책을 갖고 왔는데요. 이 부분에서 음, 나누고 싶은 저의 경험담이 있어서 갖고 왔어요. 어, 이 책을 보면 굉장히 충동적인 여행을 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자신의 인생이 획기적으로 바뀌고 다른 삶을 사는 여성의 스토리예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 한번 충동적으로 여행을 가게 됐죠.
네, 이 책을 읽고 그냥 충동적으로 예전에 저희가 신혼여행 때 보라카이 갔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을 다시 한번 받고 싶어서 이번에 거의 결혼 십 주년 즈음에서 딸과 함께 가는 지름신이
지름신이 내려왔죠.
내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나눠보려고 그래요. 원래 똥남님은 이렇게 충동적으로 뭔가를 저지르는 분이 아니에요. 특히나 돈에 있어서는 항상 계산을 하고 재고, 그게 가능한지, 그 일을 하는데 가능한지 예산을 따져가지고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똥남님이 그냥 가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가자라고 했을 때 우리가 돈이 있었나요?
돈이 없었습니다. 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가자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전혀 없었어요. 본인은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충동적으로 어, 이렇게 여행을 가자라고 말을 했어요. 제가 이제 그 부분, 이 책에서 이제 그 부분에서 나누고 싶은 건, 음, 이 책을 보면 빈둥거림의 미학이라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 아시죠?
네.
이탈리아에서는 빈둥거림의 미학이라는 게 있대요. 여기에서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탈리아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을 누릴 자격이 이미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미국 사람들은 일밖에 몰라서 노는 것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이탈리아 사람들을 생각한대요. 이탈리아 사람들은 그냥 목적 없이 노는 즐거움, 달콤한 게으름을 충분히 누릴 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빈둥거림의 미학인데요. 빈둥거림의 미덕입니다. 빈둥거림의 미덕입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까? 오늘은 어떤 즐거운 일을 할까? 라고 계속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고 그런 질문을 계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기분을 계속 체크하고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즐길 수 있는지 찾아내는 게 바로 빈둥거림의 미덕. 나한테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인생을 즐겁게 사는 거예요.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충동적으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즐겁게 사는 거죠. 인생은 즐기는 거라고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 여행을 가게 됐는데요. 평소에 똥남님을 제가 봤을 때 절대 충동적으로 뭔가 일을 저지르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갑자기 똥남님이 저에게 보라카이로 여행을 가자라고 했을 때 돈은 없었지만 저는 똥남님의 직관의 소리를 들었거든요. 원래 그러지 않았는데 저 사람이 그랬다. 왜 그랬을까? 이 독서 모임을 통해 가지고 점점 에고의 목소리가 아니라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 내면의 목소리가 들렸을 땐 어떠한 계획도 없이 비교하고 돈을 계산하고 뭔가를 재고 나온 목소리가 아니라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 나온 목소리. 돈이 없는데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에서 나온 목소리입니다. 그쵸? 전혀 계산되지 않았어요.
마이너스 통장을 믿었습니다.
네, 그 마이너스 통장은 바로 저의 마이너스 통장입니다. 똥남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똑서님을 믿고 했다. 전 그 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으니까요. 저는 똥남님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얼만데? <laughs> 몇백이래요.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지. 몇 천이라도 가능해. 제가 그렇게 말을 했죠.
네.
어땠나요? 그 목소리를 듣고.
무슨 비상금이 있나 생각했습니다.
네. 비상금은 없지만 충분히 그거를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똥남님?
네.
음. 저의 가치를 먹, 믿고 저지르라고 했습니다. 저 스스로 이런 말을 했지만 제 스스로 참 멋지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건 똥남님이 왠지 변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리뷰를 촬영하게 됐어요. 음, 사람들은 너무 계산적이고 논리적이고 비교하고 이러면서 어떤 일을 결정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가끔 이렇게 리즈처럼 충동적으로 뭔가를 하다 보면 또 거기에 뭔가 또 새로운 걸 발견하고 또 삶을 즐기는 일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계산되지 않고 두려움이 없는 상태에서 뭔가 발동하는 생각들이 있다면 그냥 그거 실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똥남님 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어, 저는 이 책도 책이지만 그 전에 했던
네. Good life.
굿라이프, 죄송합니다.
네.
굿라이프 책에 나왔던 부분 중에 우리가 여행을 통해서 얻는 가치가 어떤 물건을 얻는 가치에 비해서 훨씬 더 만족도나 가치가 있다라는 말이 정말 마음에 와닿고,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도 그런 쪽에 더 가치를 두었기 때문에 그런 소비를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경험을 사는데 돈을 써라.
네, 되돌아보면 저희가 저희 딸아이와 처음 해외여행을 갔던 곳이 하이난인데 아직도 그 하이난 이야기를 딸이 간혹가다 하면서 정말 행복했다, 좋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보라카이를 가게 됐을 때 딸이 지금부터 벌써 가방을 꾸리고 아직 한 달이나 남았는데요. 여러 준비를 하고 거기서 유튜브 방송을 하겠다고 미리 다른 분들이 했던 방송을 다 이렇게 보면서 준비하는 모습이 참 좋은 선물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도 그럼 보라카이 가서 독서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
아, 하면 좋겠죠?
네. 어, 제가 언어적 유희로 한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인생을 즐기지 않으면 인생이 졸리게 됩니다. 충분히 충동적으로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